오, 박 대표.
아, good shot. Good shot, 박 대표.
골프가 쉽겠는데?
아, 형 걸로
다 쉬워.
드라이버 쳤어?
와.
난 오 번 아이언. 미안, 눈살 미안한데 어쩔 수 없어. 어, 반성해야지.
아, 갑자기 나도 많이 갔다 너 때문에.
어?
그거는?
한번 꺾고 나
네.
와! 야, 붙었어! 박 대표! 박 대표! 나이스! 와, 박 대표!
와!
어, 들어갔어!
들어갔다!
어? 진짜로?
들어갔어!
와!
야! 와! 진짜 들어갔어!
우와.
어.
저 찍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.
아니, 이거 끊지 마, 끊지 마.
와.
카메라 끊지 마. 카메라 끊지 말고 봐봐. 야, 가보자. 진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. 나, 나 들어간 걸로 봤거든.
저 줌해서 봤어요.
그치?
와.
박 대표! 봐, 봐, 가자. 끊지 마, 끊지 마. 어, 카메라로 찍었어. 와, 대박.
와.
봐봐, 봐봐. 공이 없잖아.
와, 소름.
와, 봐봐. 소름이야.
와.
와, 샷이글이야, 샷이글. 와! 일단 가서 우리 저기 카메라 안 끊었습니다.
와.
와, 카메라 일, 일도 끊지 않았어. 와, 지금. 야, 봐, 봐봐.
공이 없어!
봐봐, 봐봐. 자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
와!
박 대표! 샷이글!
공이 없어!
진짜 없다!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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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찍어줘, 이거.
와, 이거.
와, 이거.
내 도너츠!
네.
도너츠!
야, 이거 찍어서 천천히, 천천히.
와.
어, 도너츠.
내 도너츠!
와!
와!
샷이글.
와, 와!
와, 샷이글, 샷이글. 와, 우리 본, 본인 볼이었잖아.
아, 진짜. 어, 오리지널.
드라이버도 본인 볼이었잖아.
예.
와, 나이스. 자, 여기 몇 번이야? 자, 웨스트 코스 칠 번, 육 번 홀, 파포.
와.
야, 샷이글.
와.
와.
와, 프로님하고 내기 중에 이걸.
와, 대박. 와. 와.
와, 와, 내 인생의 이글이라니.
형 이거 공 잘 챙겨요.
어,
아,
이거
사인해, 사인.
아,
공 잘 챙겨.
사인해 여기다.
와.
네, 아, 네.
윗볼에다 날짜랑 날짜랑. 어, 내가 내가 아, 내 내가 내가 내가
어, 프로님이 긴장해 주세요.
와, 사이판에서 또
싹 해줄게.
와, 기분 너무 좋다.
프로님이랑
아이고,
와.
또 형.
샷이글. 어, 샷이글.
아, 저 이거 이글 증서 한 번만
와.
오, 그렇지.
부탁해 주시면 안 돼요?
어, thank you.
형 그린피.
형님, 아니 형님,
네.
와.
어?
와.
프로님, 프로님,
와.
No, no, no. 샷 이글.
이거.
예.
와우.
세컨.
가운데
세컨.
와.
오케이, 오케이.
이글 증서 한 번만.
이글 이글 증서.
한번 부탁해.
아, 오케이, 알겠어.
한 번 안 해봐가지고.
알았어, 이글 증서.
와.
이글 증서 한 번만.
네, 이글 증서 한번 해주세요.
알았어. 자, 가십시다.
와.
그 카운트.
오케이. 자, 일단 여기까지. 와.
와.
아니, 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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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으흠, 으흠, 오케이. 어우. <gasps> 완벽해. 봤죠?
아, 이게 또 이렇게 한다고?
<laughs> 이렇게 가?
봤죠?
이렇게 가? 이렇게 가?
그럼.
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제가 다요? 이쪽이 다요? 제가 다. 제가 다 여기서 옵니다.
아, 만만치 않아.
<laughs> 만만치 않아.
와.
근데 지금 딱 봤잖아. 딱 이거잖아.
봤잖아.
와, 형.
알았어.
어?
자,
소감,
어, 근데
우리 좀 늦었으니까 소감 한마디 해줘.
소감 한마디, 소감.
와,
우리 이글, 이글.
그래, 그래, 그래. 오케이.
청나 대표, 우리 박 대표.
오늘 소, 소감.
이글한 소감.
아,
생애 첫 이글. 우리 일월달에 왔었잖아.
와.
네.
사대글은 진짜.
일월달에 공도 못 띄우고 막 난리도 나고 그랬잖아. 그래.
그러니까 진짜.
아유, 눈물 겹다 진짜. 내가 진짜 눈물 겨워.
와.
어?
지금 운다 울어. 어떡해.
아, 진짜.
<laughs>
나 운다.
아, 행복하다.
행복해.
아, 프로님 너무 감사합니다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와.
아, 열심히 해서 그러지.
<laughs>
와, 형. 와, 진짜.
이글 증서 내가 하나 만들어줄게.
와.
아, 감사합니다.
진짜. 어, 이글, 이글 증서 여기다 얘기해서 이글 증서 샷이글.
와.
아, 저 프로님 덕분에.
여기, 여기 몇 번이지? 웨스트 십사 번. 외우세요. 웨스트 십사 번.
감사합니다, 프로님.
자, 가.
와.
어? 응? 칠월.
칠월 십오일 라오라오베이
음. 응? 사이판. 응. 반.
웨스트 십사 홀
음. 샷이글. 그 기념. 응? 샷이글.
기념.
음. 인증. 응?
인증. 내 인생에 골프 십 개월 만에 샷이글이라니.
응? <laughs> 엔? 음. 음.
프로님 덕분에 샷, 샷 이글도 해보네요.
음. 도너츠볼.
코팅해야 돼, 코팅.
어.
코팅해야 돼.
어.
응.
야, 도너츠야.
도너츠야.
고생 많이 했다.
응? 응. 몇 번 아이언 쳤어?
칠 번 아이언이요.
칠 번 아이언.
네.
몇 미터에서?
백사십오 미터.
응. 번 아이언. 아이언 내가 준 거잖아.
네, 맞아요. 프로님 선물해주신 아이언으로.
<laughs> 어? 끝.
프로님이 열심히 하라고 아이언 채까지 선물해 주셨거든요, 세트로.
응. 응. 끝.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
와, 온몸에 힘이 싹 빠지고 막 진짜 전율이 돋아요.
그치, 대박이지.
네. 와, 내 인생 이런 일이. <laughs>
이글 증서를 제가 수여를 하겠습니다.
아, 그것도 사이판 라오라오베이에서.
아, 영광입니다.
와. 자, 이글 증서 일단 보여드리고.
와.
어, 유에스지에이도 있어.
와, 영어야.
유에스지에이.
유에스지에이.
이야.
자, 자, 기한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날 박하림 골프 캠프에 참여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열심히 하여 야, 샷 이글을 기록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자, 사이판 라오라오베이 골프앤리조트 증서 유에스지에 있고 동반자 어, 박하림프로, name 박상근, 어드레스 주소, 날짜 이천이십이 년 July fifteen, 어? 칠월 십오일, 코스는 웨스트 코스 넘버 십사 번, 야드지는 백오십구 야드, 사, 백사십오 미터. 자, 클럽 칠 번 아이언, 볼 도넛. <laughs> 볼 도넛. 볼 도넛. 자, 수고했어.
감사합니다.
일기 와가지고 너 또 도너츠 몇 개 심었어 여기다?
저도 한 백사십 개 정도.
백사십 개 심었더니 이글을 주네 도너츠가.
네.
자, 이제 내일 가시는데요.
네.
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지났습니다.
네.
이글샷도 치고 고친 점도 되게 많은데 가기 전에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일단은 어제 샷 이글한 이 손맛이 <laughs> 잊혀지지가 않아요.
소감 어, 어땠어요?
이 딱 쳤을 때 아무 친 느낌이 없었어요. 공기를 친 느낌? 야, 내 인생에서 이런 임팩트는 처음이었어요. 쉽지 않다.
아, 이 골프라는 운동이 참 매력적인 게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이러는데, 이 알려주신 레슨 알려주신 내용도 이제 따라하다 보면 어 되네 이러고 어 잘 된다 이러고 또 치다가 보면 또 아 또 안 되고 좌절에 빠지는데, 일단 이 구독자분들 그
음.
희망을 잃지 마시고, 이게 하다가 보면은 아, 내 식대로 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, 그래도 의심하지 마시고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하라는 대로 계속 하다 보면은 나중에 머리보다 몸이 더 빨리 따라올 수 있게 그 몸이 기억하고 그 될 겁니다.
누가 보면 너 싱글 치는 줄 알겠어.
무조건 될 거고, 우선 좋은 공간에서 좋은 동반자분들과 좋은 프로님 만납에서 시간 보내니까 너무 좋고, 아, 오늘 또 이제 좀 한 두 시간 뒤면 떠나야 되는데 실감이 안 나네요. 일주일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. 그쵸? 진짜 너무 아쉽네요. 울지 마요. 울지 마요.
아니, 안 놔.
아, 왜 울라 그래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아쉽고, 다음번 또 기회가 돼서 이런 캠프가 또 생기게 된다면 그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주시면. 그때는 너무 잘 쳐서 못, 못 올 수도 있어요.
프로님께 하고 싶은 말.
프로님, 우선 프로님 너무 감사드리고, 이 길을 잃어, 잃었던 골프의 길에서 이 팔자에 없는 골프를 치려다 보니까 고생을 또 많이 했는데 나름 길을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거를 꼭 알려주신 대로 잠깐, 그러니까 가자, 가자마자 안 맞아도 계속 알려주신 대로 연습하고 나중에 또 뵀을 때는 아, 진짜 박수 쳐주실 수 있게끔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프로님은 사랑받으실 수밖에 없어요.
왜?
그냥 스타일이 매력적이야.
일단 이 훈련 시간이 진짜 저도 삼십 대 초반인데 소화하기 힘들 만큼 열다섯 시간씩 훈련을 하잖아요. 근데 프로님도 사실 이 전지훈련 하면서 좀 이렇게 쉬엄쉬엄 하셔도 되고, 어, 그래도 되는데 오히려 더 대단하신 게 하루도 일 분도 안 쉬시고 열다섯 시간을 풀로 계속 가르쳐 주신다는 거에 진짜 한번 리스펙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고, 야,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.
진짜 대단하시죠.
어.
근데 그냥 그 시간만 인, 그냥 있는 게 아니라, 그냥 나와서만 계시는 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샷을 분석하고 그 사람한테 각각 맞는 이 처방, 처방을 내려주시는 게 <laughs> 대단한 거죠, 진짜로.
음. <laughs> 그러니까.
그리고 그 순서가 다 있어.
음.
프로님 머리 안에, 머릿속에 그 알려주시는 순서가 다 있어가지고 그게 하나하나씩 풀렸을 때는 또 다음 숙제가 바로 기다리고 있긴 하지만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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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신기한 것 같아요. 재밌게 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.
골프를 재밌게. 퍼즐을 맞춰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골프가 뭐 끝없는 퍼즐이겠죠. 근데 이제 진짜 이게 조각이 안 나와가지고 헤매고 있을 때 그, 아, 이게 이 다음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제 몰라가지고 헤매고 있을 때 그 다음 이제 조각을 바로 주시고 바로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게 각, 이게 각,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 나를 갖고 논다는 느낌? 나, 나, 나를 그냥 가지고 논다는 느낌. 아, 그 표현이 맞아요, 근데. 아, 근데 좋은 거죠. 좋은 거죠.
알았어, 가서 열심히 골프 열심히 치고 한국 가서.
네. <laughs>
자, 가. 자, 빨리 타. 네. 가, 가. 도착하면 카톡에 단톡방에다가.
감사합니다.
야. 아, 빨리 가.
나중에 뵐게요.
아유.
감사합니다.
하세요.
연락드릴게요.